진짜 대박 크다. 쟤도 줘야지. 아, 머리던지. <laughs> 같이 줘야지, 같이. 쟤못 먹었어. 하나 주겠지 저기서. 이거 뺏어 먹나? 그런 건 아니지. 어머. 일로 <laughs> 온다, 일로 온다. 팍, 이렇게 막한 번에 팍 먹진 않구나. <laughs> 그래도 뺏어 먹진 않는다, 그지? 오이로 내려도 저 대박 어, 대박대 왔다 왔다 왔다. ど다온ど온나쉬오데다꾸르데다 내려와 서 응. 내 내려와서 하자. 내려와서 먹는 게 편하냐? 이어 내려오는 게힘들구나 사람이 많아서 대제하고 있잖아. 아, 그래. 힘든데. 고 가라, 얼른. 얼른 물고가 여기서 먹어. 음. 여기서 음. 먹어. 흙이랑 음. <laughs> 같이 먹고 있어. 근데 빨아먹는 거거든요. 큰다 닦아내고. 어느 청년이 먹니? 음. 진짜 자기 말대로 돌리에서 먹고 오네. <laughs> 우와, 갑자먹 뭘까? 한 입에 먹을까뭐무 음악한 거는 싹이 묵히면서 싹 벗기고. 점점 없어지네. 점점 없어진다. 희한하다. <laughs> 저 위에 있는 아이는 벌써 다 먹었다. <laughs> <laughs> <먹어도 웃음> 하나를. 아, 이빨 봐라. 보여? <laughs> 또 던진다, 던진다, 또 던진다! 아, 두 개는 주네, 그래도? 얼른 먹어, 빨리. 응. 그러다가 지수염도 아, 아, 아. 먹겠다. 엄마 아, 잘 먹지? 엄마 잘 먹지? 아, 엄마 잘 먹는다. 소주를 먹고 있는 게 너무 아깝다. <목도> 다, 먹었다. <목이니까> 다, <lawsuit> 다 먹었다 다 먹었다 다 먹었지? 다먹지다 조각도 먹고 있네 여기 여기 피 튀었어 여기 피 튀었어 여기 여기 4개는 있어야지 다, 여기 봐야지, 다, 거기 봐야지 다, 거기 봐야지 더 달라고 해 문자 못 왔네 문자 없어 오늘 발판 안해 너무 예, 예, 발, 응, 몰래 저 호랑이가 무슨 사람을 놀래 좀더줘야 돼. 왔다 왔다 아니야 이거 네 아니야 <laughs>

<laughs> 다 먹었어, 이제. 고랑이, 이제 다 먹었어. 이제 다 먹었어, 고랑 우와, 꿀꺽했네. 와, <laughs> <laughs> 꿀꺽했다, 그치? 싫어, 나 진짜 점프할 것 같아. 다 먹었다.